안녕하세요. 저는 사 학년 일 반 소의사 조영서입니다. 제가 요번에 친구들에게 소개하고 싶은 책은 바로 군함도라는 책입니다. 제가 이 책을 읽게 된 계기는 옛날부터 세계사와 우리나라 역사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일본이 막장 속에 가두려는 우리의 슬픈 역사. 기억하고 또 기억해야 할 곳, 군함도. 맞습니다. 이 시기 군함도는 조선인들에게는 지옥의 섬이었습니다. 일본인들은 강제로 조선인들을 끌고 가 끊임없이 일을 시켰습니다. 공식 기록에 따르면 한국인 노동자 여덟 명 가운데 한 명이 가혹한 노동과 생활 끝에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이천십오 년 칠월 일본이 신청한 메이지 산업혁명 유산 중 철강, 조선, 탄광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그러나 등재 당시 천구백사십 년대 한국인들의 강제노역을 인정하고 정보 안내시설 등 피해자들을 기리기 위한 후속 조치를 하겠다는 하던 일본의 약속이 아직까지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시설을 미화하며 역사를 왜곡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이걸 가만히 지켜보고 있어도 되는 걸까요? 과거를 잊어버리는 자는 그것을 또다시 반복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나온 역사를 제대로 알고 기억해야 다가올 역사를 바르게 꾸려나갈 수 있습니다. 저는 친구들이 역사를 알고 지혜롭게 나-, 가꾸길 바라는 마음으로 군함도를 소개하였습니다. 우리 반 친구들이 이 책을 읽고 역사를 올바르게 알아 나라를 든든히 지켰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